벌룬은 못합니다. 겨울은 그 대륙 고기압이 내려오기 때문에 그 러시아 이런 북한 쪽에서 남쪽으로 바람 내려오니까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중순까지는 애드벌룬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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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아직 이 성도들 중에도 우리 박 대표님이 뭔 일을 하는지 모르는 사람이 절반이거든요. 그러니까 고무풍선 날린다는 게 그게 뭔 말입니까?
예. 고무풍선은 아닙니다.
네. 애드벌룬.
애드벌룬인데, 예.
네. 어.
그, 우리 지금 우리 탈북자들이 절대 다수가 어, 대한민국에 올 때 이런 마음을 갖고 왔습니다.
어. 어. 어.
우리 조선노동당 김일성, 김정일이 대한민국은 미국의 식민지고 인간의 생지옥 불모지 거짓대들이다라고 했거든요.
음.
그렇게 교육받은 사람들이 절대 다수입니다.
어.
그래 우리 압록강 두만강 건너, 건너오면서 애드벌룬, 우리가 지금 탈북자들이 보내는 대북전단 애드벌룬이 뭐냐면요, 이런 겁니다.
네. 어. 어, 어. 어.
내가 조선노동당에서 교육받았을 때는 남한, 남한에 가면은 미제 식민지라 했는데, 내가 혹시 살아서 목숨 걸고 대한민국에 가면 정말로 대한민국이 미제의 식민지이고 인간이 불모지고 생지옥인지 이걸 단 한 번이라도 북한에 계시는 부모 형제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진실을 알리기 싶다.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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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대북전단입니다.
음. 자, 근데 그 저, 그 탈북자 그 누구한테 내가 들었는데 북한에서 교육할 때에 남조선은 미 제국주의가 다스리는 증거로 그 팔십 년대 한참 그 연고대 앞에서 데모할 때 그 데모하는 학생들이 청바지가 무릎에 이렇게 요즘도 애들 막 무릎 찢어진 거 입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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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엉덩이 떨어진 거.
예. 예.
그걸 집중적으로 보여주면서 미 갓나 새끼들이 저렇게 지들이 입다가 다 떨어진 거 방문한 것을 남조선 학생들에게 갖다 줘가지고 남조선 애들은 입을 옷이 없어서 무릎이 다 떨어진 거 그런 걸로 그렇게 막 보여준다며요.
예.
그 교육을.
그렇게 선전했지만요, 역으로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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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그 팔십 년대에 솔직히 여기 광주에서 뭐, 뭐 난리 나지 않습니까?
응. 그렇지.
제울타는 튀고.
그렇지.
그런데 북한에서 그걸 처음으로 대한민국을 있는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어.
광주거리를.
아, 그래요?
근데 제가 그때 무엇 생각했는가?
어, 어,
저는 그때 우리 중학교 한 일 학년쯤 됐는데 저걸 보면서 일단은 거리가 삐까번쩍합니다.
어허, 어. 아, 그러니까 광주 사태를 저 데모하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 그 건물을 다 치우고 보여줄 수는 없으니까.
예. 보여줬는데, 예. 건물을, 예. 건물도 보여주고, 그 다음 대학생들이 옷도 다 제각기입니다.
어,
다른 색깔 입고.
그렇구나.
또 손목을 보니까 다 반짝반짝한 시계를 찼습니다.
어.
그러니까 세이코였는지 뭐인지는 몰랐지만 그걸 보고 모두 북한에 있는 분들이 놀랐습니다.
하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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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저게 떨거지들만 사는 곳이라고 했는데 아주 사람들 얼굴 빛깔도 좋고요.
그렇지. 그래도 좋고.
옷도 여러 가지 이렇게 다양다양한 거 입고 북한의 옷은 누리끼리한 게 그게 그걸 보면서 그 나중에는 그 남한의 데모하고 이런 걸 거의 중단을 시켰습니다.
그렇지. 응. 어. 어. 어.
조선노동당에서 보위부 시켜서 알아보니까 야, 남조선에 못 살기는 못, 왜 못 살아?
어.
저렇게 피가 번쩍한데 더욱 중요한 건 뭐냐?
응. 어.
아니 우리는 아무리 그래도 말 한마디도 못하고 수령님 왜 배급 안 줍니까?
어. 어.
하면서 혜택이 뽑아놓는데 아니 저 남한에서는 막 데모를 해?
어. 어허.
어?
어.
이것만 해도 자유가 있는 거 아니냐? 예.
어. 어.
데모 그 자체가 있는 게 자유고 우리 이 추운 날 광야교회에서 전광훈 목사님이 그 훌륭한 위대한 그 설교를 듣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자유입니다.
어허. 어. 어. 어.
저는 사실 오늘 어, 내일 저녁에 미국으로 갑니다.
어.
그 작년 십이월에 결정된 건데요.
어.
미국에서는 우리 탈북자들, 특히 탈북 인권단체 대표 어, 이런 분들을 불러다가 북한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이런 걸 계속 묻습니다.
어. 어.
의회도 가고요.
어.
엔지에이라고 국가정보지리국이라고 있는 이게 미국의 칠 대 정보국, 어, 정보를 관리하는 그 인공위성 같고 이런 곳에도 미국에서 불러서 이제, 이제 워크샵 이런 데서 이제 주역으로 토론도 시키고요.
어. 야. 어. 음. 음.
저는 원래 이런 걸 계획, 계획을 해서 미국에서 초청받아서 금년 이월에 가기로, 내일 가기로 됐는데요.
음. 어.
갑자기 생각, 저, 저도 이제 얘기 못했습니다.
어. 어.
우리 자유통일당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렇지.
김문수 저 뭐야 대표님을 중심으로 했고요.
그렇지.
그래 저도 이제 자유통일당에 입당했는데 왜 자유통일당이냐?
어.
저도 자유한국당입니다.
어. 어.
당원이고요.
어.
당비내는 책임당원이고 또 자유한국당에서 삼 년 전에 저를 북한 인권특위 위원장 자리까지 맡겨줬습니다.
어. 음.
근데 이 자유한국당이 정강 정책도 그렇고요. 요새 오늘 또 열받게 유승민이하고 합당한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어.
근데 우리, 우리, 근데 자유통일당은 정강 정책이 이만큼 잘 되어 있을 수 없습니다.
음. 음. 음.
우리 대한민국을 만든 이승만 대통령, 그분이 대한민국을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김일성의 잔인한 침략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음. 음. 그렇지.
건국하고 호국하신 위대한 이승만 대통령.
그렇지.
또 그 이후에 우리 오천 년 역사에서 오천 년 역사의 가난이 질곡을 브리친 하면 된다.
음. 음, 박정희.
잘 살아보세요.
그렇지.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부국간본, 음. 이 위대한 두 대통령을 음. 우리 자유통일당에서는 음. 우리 자유통일당의 근원, 역사적 정통성, 이것을 이어받아서 저 문재인 자빨들을 쓸어버리고, 그래 우리 대한민국을 더 부흥시켜서 우리 이 자유의 힘으로 이천만 북한 인민을 수령의 노예로서부터 해방하자, 자유통일하자.
음. 음. 그렇죠. 어.
이것이 우리 자유통일당의 슬로건입니다. 이 슬로건을 이백오십만 미주 동포들에게 선전해서 그분들이 우리 당을 지지하고 성원하기 위해서 김문수 대표님께서 저를 아주 영예스럽게 자유통일당의 특사로 파견했습니다.
아. 음. 어. 이야, 박수.
제가 이렇게 하지만은 일단은 무슨 제, 제 엔지오 자유북한운동연합 대표이기 때문에 가서 엔지오에도 가고 의회도 들어가고 국무성도 들어가고 엔에스씨 엘리슨 저, 저, 저 뭐야 아시아당도 후커도 만나고 그렇지만요.
어. 음.
저는 이보다는 이번에는 우리 자유통일당에 대해서 미국 교포분들과 미국 의회와 미국의 거철 집권은 물론이고
음. 음. 아. 어. 음. 음.
백악관 또 국무성에 들어가서 진정한 이 문재인은 중국 공산당 김정은하고 저 앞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악의 세력이지만 이 악의 세력을 용기 있게 맞서서 짓부숴버릴 거는 오직 우리 자유통일당임을 얘기하려고 합니다.
어. 만세!
감사합니다.
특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고, 그 과거에는 부시 대통령도 만났잖아요.
예. 예, 부시 대통령도 만나고 미국에서, 예, 부시 대통령 그분도 저를 이제 특별 초청했습니다.
이야, 음, 특별 초청했어.
미국에 백악관도 불러주시고. 근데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들은 못하는 짓입니까 이거?
그러게 말이야. 네, 참나.
탈북 인권 대표들도 만나가지고 더 용기 있게 힘차게 싸우라. 우리 미국에서 열심히 도와주겠다. 근데 뭡니까? 이 저 문제 많은 사람을 대통령을 뽑아놨더니 이 사람이 악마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김정민이라는 백두산에 가지고 그 악마하고 손잡고 이천만 북한 동포는 여기에 앉아 계시는 분들처럼 예수가 오기를 갈망하고 있는데
참.
주여, 그렇지. 그, 저도 사실은 이십칠 일 날 미국에, 미국의 최고의 그 모임, 보수 우파 모임, 지도자 모임에 트럼프 대통령이 연설하고 바로 이어서 내가 연설하도록 이렇게 초청을 받았는데, 아니, 박수 나중에 쳐요. 그런데 내가 삼일절 행사 때문에 도저히 한국 때문에 못 간다고 해서 반납을 했습니다.
예.
어제 드디어.
아, 이,
삼일절, 우리 삼일절 대회 때문에. 예.
이 파리의 정권이 목사님을 보내면 안 되죠.
어.
예.
<laughs>
그, 어떻게 하나, 그, 저, 뭐냐, 지금 제가 이제 북한에서 들은 얘기에 의하면요, 이 정권이 김문재인을 국제사회에서 대변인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북한 사람들은 김정은이 똘마니 같다, 괴뢰 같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음.
어떻게 하나 김정은이 저 악마의 손을 잡고 그래서 또다시 우리 국민들을 기만해서 의회까지 장악하려고 합니다.
음. 맞지.
그러면 삼, 삼권을 다 장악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이미 장악했죠.
그러면 사월 십육일 날은 우리 대한민국이 솔직히 공산, 공산화돼가지고 무너지는 날입니다.
음. 공산주의 되는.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반드시 우리가 이겨내야 될 것입니다.
예.
자, 음,
목사님을 지, 지금 이게 그, 뭐, 청와대에서 해외 나가는 걸 막지 않았습니까?
음. 자, 그거는 저 경찰한테 신, 신청하면은 지금 막혀져 있는데 미국 갔다 온다는 해제해줘요.
예. 네.
해제해주는데, 갔다 오는 기간 해제해주는데 삼일절 대회 때문에 내가 삼, 삼일절에 끝나고 내가 미국 간다고 그렇게 연기를 했습니다.
아.
할 수 없이. <laughs> 네네네.
예.
자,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의 호프입니다.